자, 이제 이백삼십이 페이지 보시면, 예, 등기부를 통한 권리분석은 뭐 등기부가 뭔지 다 아시니까 등기부 양가로 삼 번 보시면 표제부 있죠? 표제부에는 권리관계가 기재가 되는 건 아니에요. 사실관계만. 그리고 권리관계는 갑구, 을구로. 양가로 사 번 갑구는 소유권, 양가로 오 번 을구는 소유권 이외. 그러니까 가등기, 가압류, 가처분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뭐에 대한 건지가 중요하지. 소유권에 대한 건 갑구, 소유권 이외다, 을구. 이렇게 그것만 주의하고, 이백삼십삼 페이지에서 위에 있는 참고를 보시면요. 등기부만으로 동그라미 일 번 등기부만으로 권리관계를 조사 확인했다 그러면 충분하지 않다고요. 등기부로 확인할 수 없는 것도 있으니까 실제 권리관계 그런 것도 있잖아요. 등기부로 확인할 수 없는 거. 그리고 이 번 우선순위가 동구에서는 순위번호, 별구에서는 접수번호. 동구는 같은 구, 별구는 갑구, 을구 사이. 그러니까 갑구, 을구, 동구, 별구, 구가 네 개 있다. X 그거 아니라고. 동구는 같은 구, 별구는 갑구, 을구 사이 그거지. 우선순위가 동순, 별접. 동구에서는 순위번호 빠른 게 빠르고 별구에서는 접수번호 빠른 게 빠르고 동순, 별접. 그리고 표제부는 권리상, 권리관계가 기재가 안 되고 사실관계만. 사 번 좀 이따 설명드리고, 오 번 등기는 공신력이 없다. 등기부가 위조가 된 거 믿고 사도 산 사람만 그냥 손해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실제 권리관계가 우선. 보통 공적 장부랑 실제랑 달라요. 다 실제가 우선이에요. 한 가지만 빼고. 이게 뭐냐면 경계. 경계는 아까 도면상 경계가 우선한다. 경계는. 단 그 도면이 지적도가 기술적인 착오 그런 오류가 있는 거 빼놓고는 도면상 경계가 우선. 실제랑 달라도 경계는 그랬어요. 그거 빼고 다른 건 다 실제가 우선이에요. 권리관계도 실제가 우선. 그렇게 보는 거. 이백삼십삼 페이지에서 참고해서 동그라미 오 번을 봤었어요. 찾고 있는 사이에 양가로 육 번으로 <laughs> 넘어갈게. 어디 하는지 찾기가 중요해. 찾는 게 어려워서. 응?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중에 되면 잘 찾는다? 못 찾아. 다음 달에는 잘 찾겠지. 못 찾아. 설마 이제 시월 달 됐어요. 시험이 곧 임박했어. 잘 찾겠지. 못 찾아. 찾는 거에 주력을 해야 돼. 찾는 거에. 찾기만 하면 되니까. 음. 양가로 육 번 권리 제한 등기가 있는 건데요. 자, 환매 등기가 있는 거 이걸 한번 했던 건데 환매 해볼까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환매가 뭐였죠? 매매 한번 또 하는 거였죠? 맞나요? 아니죠. 그건 전매잖아요. 갑, 병. 매매고 판 사람이 다시 사는 게 환매잖아요.
얘가 또 파는 거는 전매고, 그죠? 환매는 얘가 팔지만 다시 살게 환매. 예. 동시에 하는 거죠. 환매 특약이에요. 매매 계약서에 환매 특약을 넣어놓는다고요. 그래서 이거 환매 특약부 매매 이렇게 불러요. 환매 특약은 매매 계약과 동시에 한다고요. 동시에. 그럼 이제 매매했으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넘어가요. 환매 특약했으니까 환매 등기가 되는 거예요. 소유권 이전 등기 부기에서. 그러니까 얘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아온 거예요. 받아왔는데 이 환매 특약 때문에 환매 등기가 된 채로 받아온 거죠. 환매 등기가 된 토지가 된 거라고요, 지금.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 받아왔지만 환매 등기가 된 채로 받아왔다. 이런 상황. 그럼 이제 이 환매 등기가 된 토지 이거를 얘가 또 팔겠대요. 병다시에게. 팔 수 있다고요. 전매. 또 팔겠대. 두 번째 매매. 그러면 개업공인중개사는 설명만 잘해주면 된다고요. 뭐라고? 야, 네가 살려는 토지에 환매 등기가 돼 있고 환매 등기돼 있으면 환매권자 갑, 얘가 너한테까지도 환매권 행사할 수 있어. 그럼 소유권 상실. 살 수 있지만 소유권 상실 위험성이 있다. 설명해주면 된다고요. 환매 등기돼 있으니까 이거 매매로 살 수 없는 거야. 이게 아니라 거래 가능하다고요. 살 수 있다고요. 그러면 환매 등기가 된 토지도 중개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있다는 얘기죠. 설명만 잘해주면 되니까. 어떤 등기가 돼 있든 사유 내 거니까 중개대상물은 되는 거잖아요. 단지 개업공인중개사가 설명만 잘해주면 되는 거고. 또 환매권 지금 등기됐으니까 등기된 환매권이죠. 환매권도 채권이라 그랬어요. 등기가 필수가 아닌데 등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판다고요. 이전, 양도. 갑다시에게 팔면 얘가 환매권 사서 이제 환매권 행사하면 되는 거고 이전 양도가 된다고요. 뭘로 하죠? 계약으로 사고 파니까 중개할 수 있다. 계약으로 사고 파는 건 가서 흥정 붙이면 되니까요. 환매 등기가 된 토지 중개할 수 있고 사유, 개인 거니까 거래할 수 있으니까 설명 잘해주면 되고 환매권도 이전 양도 되고 계약으로 흥정 붙이면 되니까 되고. 근데 뭐가 안 되냐면 환매권 행사하는 거. 어? 이 환매권을 갑이 행사하겠대요. 행사. 이게 형성권이에요. 일방적으로 행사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행사는 중개할 수 있는 거 아니다. 중개 대상이 안 된다. 행사하는 건 형성권이어서 그냥 일방적으로 행사니까. 뭐 어떻게 중개하냐고. 그것도 물론 얘는 시험에 나온 적이 없어요. 얘네들은 나온 적이 있지만.
환매권 행사는 형성권, 일방적으로 갑이 그냥 행사하니까 가서 중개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근데 환매 등기가 된 토지, 사유, 거래할 수 있으니까 중개할 수 있고 설명 잘해주면 되고, 환매권도 이전 양도 되니까 중개할 수 있는 권리고. 이렇게. 이게 이제 환매고. 가압류 가처분은 이 번, 삼 번. 가압류 채권이 금전 채권일 때, 가처분은 금전 채권이 아닐 때, 물건일 때 받는 게 이제 가압류, 갑이 채권자예요. 돈 꿔줬어요. 병이 채무자, 돈 꿨어요. 일억을 이렇게요. 일억. 그리고 뭐 담보로 잡은 게 없어요. 그냥 차용증만 받고 꿔준 거예요. 얘가 돈을 안 갚네요. 어떻게 하죠? 소송이에요. 일억 원 이행청구 소송. 소송해야지. 왜? 털어보려고. 지금 뭐 저당권 설정했으면 이런 소송 제기하고 필요 없잖아요. 바로 경매 넘기면 되니까. 근데 담보로 잡은 게 없다고요. 그러면 소송 제기에서 승소한 다음에 그 판결문으로 강제 경매해야 돼요. 일반 채권자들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요. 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승소한 다음에 그 판결문으로 강제 경매. 저당권자는 바로 경매 넘기면 되고. 그런 게 아니니까 지금 소송을 제기해요. 얘 재산 한번 털어보려고, 경매로 넘겨보려고. 이제 이 소송 제기하면 얘가 자기 소유 재산들 다 빼돌려요. 다 팔아버려. 그러면 승소해도 재판에 이겼어도 경매로 넘길 게 없다고요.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이 소송하기 전에 뭐 하냐면 얘 토지 같은 거 재산들의 가압류를 해요. 그래서 가압류 등기가 된 토지가 된 거예요. 이걸 해놓고 해야 한다고요. 가는 얘는 소송하기 전에 한다 그런 말이에요. 예. 지금 이거 소송하기 전에 가압류했다고요. 왜 가압류죠? 돈이잖아요. 받는 게. 일억 받는 거잖아요. 금전채권. 그때는 가압류. 그래서 가압류 등기가 된 토지가 된 거예요. 이런 상태. 얘 토지에 가압류 등기가 돼 있다. 그래도 중개할 수는 있죠. 거래할 수 있으니까. 아까 환매 등기가 돼서도 거래할 수 있는 거고, 가압류 등기가 돼서도 병이 병다시에게 또 팔 수 있다고요. 이거를 팔아요. 그럼 얘가 설명해 주면 되죠. 개업공인중개사가. 야, 네가 살려는 토지에 가압류 등기돼 있고 가압류 등기돼 있으면 채권자 갑이 네 명의로 넘어갔어도 경매 넘길 수 있어. 그러려고 가압류하는 거 아니에요. 얘가 누구한테 팔든지 간에 경매로 넘기려고. 그러니까 경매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 설명해 주면 되죠. 얘가 이제 일억 원을 쟤한테 갚고선 가압류 지워버리고 살 건지 아니면 떠안고 살 건지 판단하는 거죠. 떠안고 사면 경매로 넘어갈 수 있는 거고, 갚고 사면 다 지워버리니까 상관이 없는 거고, 어쨌거나 중개할 수 있다고요. 설명만 잘해주면 되니까. 등기부에 가압류 등기되어 있는 거 그 사실과 채권자가 나와요. 채권자가 누군지 설명해주면 돼요. 등기부 보고 확인할 수 있는 것만. 그리고 지금 돈 받는 거니까 가압류다.
그럼 가처분은요? 이런 거죠. 갑이 매도인, 토지 팔았어요? 병이 매수인. 돈 다 줬대요. 얘가 토지를 줘야 되는데 안 줘요. 그럼 뭐 하냐면 토지를 달라고 토지, 명도, 인도 소송을 해요. 야, 토지 내놔. 왜 돈 다 줬는데 왜 토지 안 줘? 소송 제기한다고. 그럴 때 이 토지에 대해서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해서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 해놓고 소송하는 거예요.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된 토지가 됐어요. 이걸 왜 해놓냐면요. 이걸 안 해놓으면 이 소송 들어가는 순간에 얘가 또 팔아버려요. 그럼 승소를 해도 의미가 없잖아. 얘한테 토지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걸 해놓고 한다고요. 그리고 받는 게 돈이 아니라 토지 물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처분인 거예요. 아까 일억 돈 받는 거니까 가압류. 지금은 토지 물건 받는 거니까 가처분이고. 그리고 소송하기 전에 한다고 가. 가가 들어가 있는 건 아, 소송하기 전에 하는구나. 이렇게요. 가압류. 소송하기 전에 가압류. 가처분. 이 소송하기 전에 가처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중개할 수 있대요. 왜? 사유. 어떤 등기가 돼 있든 소유권 빼앗긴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 거니까 사유니까 거래할 수 있고 중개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도 갑이 갑 다시에게 팔 수 있어요. 팔면 우리는 가서 설명만 잘해주면 된다. 야, 네가 살려는 토지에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돼 있네. 요게 돼 있으면 얘가 이 소송에서 승소하면 너 소유권 상실하는 거야. 소유권 상실 위험성이 크다고 설명해주면 되죠. 그럼 안 살 거 아니에요. 아니 굳이 사겠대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거지 그거는. 우리는 설명만 잘해주자. 중개할 수 있다. 설명만 잘해주면 되니까. 그 다음 가등기, 보존가등기, 담보가등기 두 가지가 있죠. 담보가등기는 그냥 저당권과 똑같은 거예요. 그냥. 보존가등기가 좀 특이한 거죠. 시험 문제는 보존가등기면 보존가등기, 담보가등기면 담보가등기라고 나와요. 그 둘을 구분하기가 실제로 어려워서 그래요. 이제 보존가등기 나오면 그냥 보존가등기예요. 보존가등기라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추측을 하시면 안 된다고. 이건 내가 보기엔 그래도 담보가등기 같은데 그거 아니라고. 보존가등기 나오면 그냥 보존가등기. 뭔가 추측, 상상, 소설을 쓰면 안 된다고. 객관식 시험에서는 이런 거죠. 등기부에 갑이 소유권자로 돼 있어요. 소유권 보존 등기한 거예요. 등기 첫 번째 있고 소유권자죠. 그리고 갑하고 병이 매매 예약을 했고 매매 예약에 의해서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매매 계약이 아니라 예약을 한 거예요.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 가등기를 해놨어요.
보존가등기. 매매 계약이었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인데 예약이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누가 소유권자? 갑. 가등기는 실체적인 효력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갑이 소유권자예요. 갑이 또 팔 수 있어요. 병다시에게 또 팔았어요. 매매계약 체결했고 등기까지 넘겨준 거예요. 소유권 이전 등기. 이렇게. 그러면 이 가등기 어떻게 되는 건데요? 효력을 상실한다? X. 제삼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돼도 이 가등기는 효력이 남아있다고요. 그래서 얘가 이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를 하는 거죠. 본등기가 소유권 이전 등기라고. 본등기. 그럼 이런 상황이 되면 이게 등기가 저촉된다 그래요. 왜냐하면 얘가 얘한테 판 게 아니잖아요. 병다시도 갑한테 샀고 병도 갑한테 샀고 등기가 저촉되는 거라고 지금. 그러면 뒤에 있는 등기를 등기관이 직권말소래요. 뒤에 있는 걸. 그러면 사 번이 후순위니까 직권말소 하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아니라고요. 왜냐면 얘는 사 번이 아니라 이 번이에요. 요 밑에 적어주죠. 요 밑에. 왜 그러냐면 보존가등기였잖아요. 이 번 순위를 그대로 보존을 해주는 거예요. 순위 보존가등기. 물권 변동 시기는 요때. 본등기 했을 때 물권 변동되지만 순위는 위로 올라가네. 순위가 보존돼서. 그래서 얘가 이 번, 얘 삼 번. 삼 번이 후순위, 직권말소. 그러면 누구한테 설명해야죠? 기업공인중개사는 얘한테 설명해야죠. 지금 보존 가등기가 돼 있는 토지를, 부동산을 산 사람은 병다시, 얘. 얘한테 설명해줘. 야, 너 이거 보존 가등기가 돼 있는데 사면 가등기에서 본등기하면 네 등기는 직권말소돼. 이 중간에 낀 건 다 죽어버리니까. 응? 얘가 이제 안 살 거 아니에요. 어, 위험한 거네. 안 사야지. 근데 굳이 사게 돼 또. 굳이. 어, 왜? 이렇게 되나 보려고. 나는 눈으로 확인하겠어. 그럴 수도 있다고요. 이렇게 돼요. 위험하니까 위험성만 설명을 잘해주면 되는 거지. 우리가 야, 이거 보존 가등기 돼 있으니까 매매로 살 수 없는 거야. 그건 아니라고. 거래할 수 있고 다 중개할 수 있는 거예요. 설명만 잘해주면 되는 거. 그럼 되는 거죠. 됐고. 그 다음 근저당. 저당 근저당 어떤 차이? 확정채무 일억. 확정채무면 저당. 일억이 채권 최고 한도면 근저당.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갑이 채권자, 돈 꿔준 사람이고 채무자고 채권 최고에 일억 한도로 돈 꿔준 거예요. 일억. 그리고 이제 담보로 잡은 거죠. 근저당 설정 등기했어요. 그래서 얘가 담보로 잡혀서 저당권 설정자라고 불러요. 얘가 자기 토지를 담보로 맡긴 거예요. 저당권 설정자. 얘가 이제 담보로 잡은 거죠. 돈 꿔준 사람이 담보로 잡아요. 저당권자.
앞에 근자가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근저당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얘는 자기 토지의 근저당 설정 등기가 된 거죠. 설정 등기. 요런 상태가 된 토지가 된 거죠. 이렇게. 병 입장에서 자기 토지를 담보로 맡기고 일억을 빌린 거죠. 근데 이제 돈 끌 때 채권 최고 한도로 이자 때문에 연체되면 이자가 붙으니까 채무액이 늘어나서 다 근저당. 웬만하면 일억 한도로다가 이렇게. 그리고 채무자랑 저당권 설정자는 항상 일치하는 게 아니다. 얘가 돈을 꾸고 다른 사람이 담보로 맡겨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물상보증인 이렇게 부르죠. 근데 이 채권자랑 저당권자는 항상 일치해야 돼요. 돈을 꿔준 사람이 담보로 잡아야 돼요. 요게 일치하지 않으면 그런 저당권은 다 무효예요. 채권자가 반드시 저당권자여야 한다. 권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 채권자가 저당권자다. 권자가 권자다. 어떻게 하죠? 권자, 권자 이렇게. 네. 중국어처럼. 권자, 권자. 뭐 그렇다고요. 주의사항이 있어. 제가 이렇게 했더니 또 어떤 분들이 권자, 꾼자 이러고 있어. 이건 아니지. 꾼자는 이거는 채무자 아니에요. 돈 꾼 사람이니까. 권자, 권자 이렇게 했지. 권자, 권자. 저당, 채권자가 저당권자니까. 항상 일치하니까. 자, 이제 근저당 설정 등기 됐대요. 이거 중개할 수 있나요? 있다고요. 어떤 등기가 돼 있든 다 중개할 수 있다고요. 판대요. 병다시에게. 그러면 설명만 잘해주면 돼요. 뭐를 설명하자? 근저당은 무조건 채권 최고액, 등기부에 그게 나오니까. 현재 채무액 일억 한도 내에서 현재 얼마인지는 반드시 확인할 의무가 없다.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만 항상. 근저당은 됐고. 근데 만약에 현재 채무액을 설명해 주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그럼 정확히 설명해야 돼요. 판례가 있죠. 현재 채무액을 개업공인중개사가 설명해 준 거예요. 현재 채무액을. 근데 설명을 잘못했대요. 금액을 너무 낮게 설명해 준 거예요. 그래서 산 사람이 손해봤어요. 그럼 그거 다 물어줘야 돼 또. 그러니까 안 해도 되는 걸 굳이 했다가 잘못해서 돈 물어주고 그런 경우가 있다고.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만 확인해서 설명해주면 된다. 그런 거. 근데 가끔 모의고사에 이런 게 나와요. 일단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 이러면 된 거예요. 시험은 그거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가끔 모의고사에 이런 게 나와. 채무인수 조건이다. 아파트 담보 떠안고서 사는 거 이제. 담보 떠안고서. 채무인수 조건이래.
요럴 때는 채권 최고액만 확인하면 돼요? 아니죠. 채무인수 조건은 현재 채무액을 내가 떠안는 건데, 그러면 매매대금에서 채무액 빼고 차액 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요때는 채무인수 조건 요런 말이 나오면 그때는 현재의 채무액도 반드시 확인해야죠. 그게 채무인수 조건인데 아파트 담보 또 하는 건데 지금 채권 최고액을 또 하는 게 아니잖아요. 현재 채무를 또 하는 거지. 그래서 요때는 채무인수 조건 요런 말이 보일 때만 현재의 채무액 확인. 요때만 채무인수 조건 요런 말이 보일 때만. 물론 본시험에 나온 적은 없어요. 본시험에서는 근저당은 그냥 채권 최고액 요거밖에 나온 적이 없다고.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 근데 가끔 모의고사를 보면 채무인수 조건이다 이런 말이 있으면 그때는 현재의 채무액도 확인해야 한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현재 채무액을 떠나야 되는데, 그죠? 그럼 현재 채무액이 얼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됐고, 이백삼십삼 페이지에서 양가로 육 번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전부 다 중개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어떤 등기가 돼 있든 중개할 수 있다. 다만 설명만 잘해주면 되고, 특히 오 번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만 확인해서 설명하면 된다. 현재의 채무액은 반드시 확인할 필요 없으나 확인해서 설명할 때는 정확히 설명해라. 요건 판례가 있어요. 현재 채무액을 확인 안 해도 되는데 본인이 확인해서 설명해줬고 잘못 설명했대요. 그럼 돈 다 물어줘야 돼요. 단 채무인수 조건 요런 말이 보이면 그때는 현재의 채무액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런 말이 있을 때만. 그런 말이 안 보이면 그냥 근저당은 채권 최고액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까지. 자, 이백삼십사 페이지에서 작년 문제를 볼게요. 작년 문제 기출확인 문제 박스 보시면 기역, 토지 소재지, 지목, 지형, 경계를 대장으로 확인할 수 있다. 경계를 대장으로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경계는 뭘로? 지적도, 임야도, 도면으로만 확인. 이건 여러 번 나왔어요. 경계를 등기부로 확인한다. X. 경계를 대장으로 확인한다. X. 뭘로? 지적도, 임야도, 도면으로만 확인하면 된다고요. 실제 경계랑 달라도 도면상 경계가 우선. 단 그 지적도에 기술적인 착오가 있다. 그런 거 빼놓고는. 그 다음 니은 분묘기지권 등기부로 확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 실제 권리관계 등기부로 확인할 수 없어요. 등기사항 증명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없다. 맞잖아요. 디귿 지적도상 경계랑 실제 경계가 일치하지 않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실제 경계 기준이 아니라 도면상 경계가 기준이죠. 특별한 사정이 뭐였죠? 아까 어, 지적도가 기술적인 착오로 뭔가 잘못됐다. 그런 거. 그럴 때는 실제가 우선하지만 그런 거 아니면은 도면상 경계가 우선한다. 그렇게 했던 거고.
틀렸고. 리을. 동일한 건물에 대해서 등기부상 면적 밑에다가 사실관계. 면적은 사실관계다. 등기부상 면적과 건축물 대장상 면적이 다르대요. 뭐가 기준이에요? 우선 대장. 면적은 사실관계니까 대장이 우선하는 거죠. 소유자, 소유권일 때는 등기부가 우선. 소지 목적, 사실관계는 대장이 우선. 건축물 대장을 기준으로 한다. 맞잖아요. 이렇게. 어렵나요? 어렵지 않다고 이거. 나오면 그냥 점수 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프린트해서 한 문제만 풀어볼게요. 우리 어디냐면 일 번 문제예요. 프린트해서 일 번 문제. 프린트 일 번 문제인데요. 금지행위 설명으로 옳은 거 돼 있어요. 금지행위 설명 옳은 거. 자, 일 번. 일 번처럼 문제가 잘 나온다고요. 금지행위 한 경우에 등록 취소 하의한다. 할 수 있다. 왜? 금지행위 자체는 임등치니까. 아, 이거 징역 선고 받겠지, 벌금 선고 받겠지, 이렇게 문제를 풀면 안 된다고요. 금지행위 자체는 임등치. 할 수 있다 나와야 돼. 이 번. 금지행위에서 삼백만 원 벌금 선고받았다고 나왔잖아요. 이렇게 친절하게. 그때는 결격사유니까 절등치 등록 취소해야 한다. 맞다고요. 답은 이 번. 일 번과 이 번 차이점 느낌 오세요? 온다고 이제. 금지행위 자체는 임등치. 이 번은 금지행위에서 삼백만 원 벌금 선고받았다고 지문상에 나왔잖아요. 그럼 고려를 해야죠. 결격사유니까 절등치. 삼 번 중개보조는요. 뭘 하든 행정처분 안 받잖아요. 금지행위를 해도 행정처분은 안 받아요. 행정형벌, 징역벌금은 받아요. 중개보조는. 근데 중개의뢰인은 뭘 하든 행정처분, 행정형벌 안 받죠. 중개의뢰인은. 공인중개사법이 적용되진 않으니까. 다른 법 위반으로 처벌되는 건 변론으로 하고 적어도 중개의뢰인은 공인중개사법은 적용되지 않는다. 그렇게 했던 거. 사 번 중개의뢰인 같은 일반인에게도 금지행위가 적용된다. 가로하고 개뻥. 적용 안 된다고. 어디 뻥을 치고 있어. 일반인은 적용이 안 된다. 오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거짓된 언행으로 중개의뢰인 판단을 그르치는 금지행위. 명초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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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초판매. 그러면 일 학년 일 반, 삼 학년 삼 반이 아니라 일 학년 일 반짜리만 잘 기억하자. 그럼 나머지는 삼 학년 삼 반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됐고 이 번까지도 한번 풀어볼게요. 이 번. 야, 이 번에서 일 번이 왜 틀린 거예요? 업무상 비밀 누설하는 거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금지행위는 아니라고요. 칠금지만 금지행위니까.
확인 설명을 잘 못했대요. 금지행위 한 거예요? 아니라고요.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금지행위, 아니, 금지행위 아니라 딱 칠금지만 금지행위니까. 이런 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 다음 이 번 무등록으로 중개업하는 거 알면서 중개 의뢰는 안 받았는데 명의를 이용하게 했으니까 금지행위죠. 둘 중에 한 가지만 하면 금지행위. 명의를 이용하게 했으니까. 삼 번은 분양대행은 중개업이 아니니까 왕창 받든 뭐든 상관이 없다. 위임 및 도급도 그렇고 중개업이 아니니까. 권리금도 마찬가지고 중개대상물이 아니니까. 중개보수를 왕창 받아야만 초과보수 금지행위예요. 분양대행은 중개업 X. 사 번 가격은 예를 들어서 시세, 중요한 사항이 포함이 된다. 민법이랑 헷갈리지 말자. 민법에서 착오에서는 시세, 시가, 가격은 중요한 부분이 착오가 아닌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 중개업에서는 중요한 사항이다. 틀렸고. 오 번 아파트 분양권이에요. 뭐라고 적어놔야죠? 딱지? 딱지 빨리 지우세요. 딱지 빨리 지워. 뭐라고 적어야 돼? 중개대상물. 이거는 아파트 분양권은 중개대상물, 동호수가 특정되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적으라 그러면 무조건 딱지 적더라고요, 사람들이. 예. 아니라고. 아파트 분양권은 중개대상물. 매매를 중개했으니까 무죄. 매매를 업으로 했으면 일 학년 일반인데 항상 중개대상물인 거를 주의하시라고요. 토지 건축물이면 너무 쉽고 뭐 분양권, 그리고 무허가 건물, 뭐 광업재단, 공장재단 이런 거 다 중개대상물. 매매를 중개하면 무죄. 매매를 업으로 하면 일 학년 일반짜리 금지행위. 그래서 대상물을 잘 보자. 딱지인 건 무조건 다 그냥 삼 학년 삼 반 딱지인 건. 상가분양계약서는 그냥 다 금지행위가 아닌 거. 어렵지 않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중개대상물인 것만 주의하자. 그렇게 하는 거고. 됐고. 삼 번에서 오 번 지문만 볼게요. 오 번 지문은 뭐냐면 아까 지자체 조례를 잘못 해석한 거 뭐였죠? 아파트 분양권인데 상가효율 적용한 거. 이게 보시면 내용이 되게 어려워요. 법률의 착오에 해당하여 위법하지 않다. 위법하죠. 법률의 착오 이런 게 뭔지 몰라도 뭔지 몰라도 위법한 거잖아요. 왜? 금지행위를 한 거니까. 금지행위를 한 거면 위법하잖아요. 잘 몰랐다고 우겨도 소용이 없다고요. 저 잘 몰랐거든요. 아, 소용이 없다고. 모르면 물어봤어야지. 왜 자기 마음대로 아파트 분양권인데 상가효율 적용해서 왕창 받나고요. 그러면 그거는 금지행위니까 위법하다. 이렇게 나와야죠. 위법하지 않다. 틀린 거라고요. 이 말들이. 법률이 차고 이런 단어에 낚이시면 안 된다고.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뒤를 봐야지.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됐고. 그리고 오 번 지문에서 사 번도 볼게요. 오 번 지문에 사 번 지문. 제가 이걸 왜 봤을까요? 소속공인중개사가 확인설명서 교부, 보존을 안 했대요. 자격정지예요? 아니잖아요. 왜? 서명 및 날인이 아니니까. 서명 및 날인은 자격정지인데 작성, 교부, 보존은 제재받지 않는다. 안 하고 있으면 그냥 잘라버리면 된다고요.
잘 쓰는 직원 새롭게 고용하면 되는 거고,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거래계약서도 똑같은 게 나온다고요. 거래계약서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손해배상 책임부터 해서 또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